underKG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그리고 구글 플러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underKG.com F77입니다. 오늘은 HTC M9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죠. HTC M9은 M9 플러스, E9, E9 플러스 이렇게 형제들이 있는데, 여하튼 플래그십, 공식적인 플래그십은 이 친구예요. HTC M9인데 M9을 뭐 디자인상으로 볼 때는 M8과 정확히 이름을 정해야 되겠다. M9라고 하죠. 그냥 편하게. M9는 M8과 거의 변한 점이 없어. 일단 디자인부터 보죠. 위아래로 스피커가 있어요. HTC 붐 사운드죠. 그리고 여기 센서들, 전면 카메라, 3메가픽셀 울트라 픽셀 카메라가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어두운 데서 빛을 많이 받는 게 핵심인데, 글쎄요, 미안한데 울트라 픽셀보다는 그냥 갤럭시 S6의 전면 카메라가 훨씬 잘 나와요. 그리고 5인치 FHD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다른 제조사들은 QHD를 많이 넣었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5인치의 QHD는 딱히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저는 720p로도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른 데가 QHD를 넣으니까 경쟁상으로 많이 넣다는 느낌이죠. 근데 그것보다도 제일 아쉬운 거는 M7에서는 여기 백 키랑 홈키가 있었죠. 백 키랑 홈키가 있었는데 M8에서 없애가지고 여기 소프트키를 넣었어요. 저는 소프트키 자체는 그다지 불만은 없는데 여기 그러니까 M7에서 이미 했던 거를 갖다가 없애버리고 M8에서 M9로 넘으면서 그 얘기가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최소한 화면, 그러니까 기기 대 전면 대 화면비를 높일 게 아니라면은 여기다가 키라도 넣어가지고 소프트키 부분이라도 늘려줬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뭐 발전이 전혀 없네요. 그리고 위에 전원키가 있었는데 오른쪽으로 옮겨왔죠. 요거는 상당히 반길만한 변경인데 전원키와 볼륨키가 있는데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가지고 쓰면서 좀 헷갈려요. 그리고 micro SD 카드 슬롯이 있고 위에는 적외선 포트, 나노 심 카드 슬롯, 마이크로 USB 포트, 3.58 이어폰 잭 정도가 있죠. 다른 경쟁 기종보다 훨씬 두꺼워요. 두껍고 묵직한 거에 대해서 불만은 없어요. 근데 다른 거를 보다 이걸 보니까 조금 전세대 기기 같아 보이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뒤쪽에 20.7메가픽셀 카메라가 있죠. 카메라가 형편없어요. 정말 도저히 봐줄 수가 없을 만해요. 이거는 2015년의 플래그십이라고 전혀 볼 수 없어요. dual LED 플래시가 있고 HTC 로고가 있고 뭐 질감이라든지 마무리라든지 이런 거는 뭐 당연히 흠잡을 데가 없어요. M7에서 좀 문제가 많았는데 M8에서 그걸 개선을 하고 M9에서는 그걸 더 다듬은 물건이다 보니까 그러면 안 되겠죠. 근데 단순히 이것만 보고 M9랑 M8을 구분할 수 있는 분이 얼마나 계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가끔도 두 개가 놓여있으면 M9랑 M8이 헷갈리곤 하는데 뭐 뒤쪽으로 가면 카메라 모양이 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눈에 좀 띌 수는 있지만, 여하튼 디자인적으로 전혀 변화가 없다는 건 뭐 소니도 하고 뭐 다들 하는 거니까 모토로라도 큰 변화는 없고, 그렇지만은 HTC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서 발전도 거의 없기 때문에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M8의 디자인이 뭐 완성된 디자인이기 때문에 더 이상 건들 게 없다고 하기에는 디자인적으로 보완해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자, 외부는 그 정도만 할게요. 내부로 들어가면 HTC Sense UI가 있죠. 여기 전환키로 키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화면을 두 번 두드려서 키시면 돼요. 위로 올려서 언락을 하면 되고, 롤리팝으로 올라가면서 대부분 제조사에 여기 notification이 이렇게 뜨죠. 이렇게 위로 위에서 당기면은 이런 toggle bar가 뜨고, 누르면은 확장 알림이 더 뜨죠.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HTC 센스가 6.0에서 7.0으로 확 올라갔어요. 사실 버전 넘버링을 하나 올릴 만한 부분인지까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버전이 올라가면서 크게 바뀐 부분들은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강조하는 거는 이 위치별 그 인터페이스인데 집, 외출 중, 직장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위치에 따라서 사용하는 앱들을 자동으로 인식해서 올려줍니다. 여기에 뭐 다른 앱을 사용자가 넣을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그래요. 집이나 사무실이나 외출 중에 쓰는 앱들이 그렇게까지 다른지 모르겠어요. 그냥 폴더로 정리해가지고 놓는 걸로도 충분히 유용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있어서 나쁠 기능은 아니고 그냥 눌러가지고 위젯이니까 없애버리면 돼요. 사실 이거는 뭐 크게 불만 가질 만한 이슈는 아닌 것 같아요. 이쪽을 스크롤하면 BlinkFeed가 있어요. 이것은 BlinkFeed. 저기서 뭐 curating된 서비스를 그 뉴스 같은 거를 받아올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 강조를 하는 거는 개인 설정 쪽의 테마 기능인데 사실 테마 기능은 뭐 삼성도 이번에 갤럭시 S6에서 들어갔고 뭐 저기 중화권으로 나가는 건 계속 들어갔었는데 뭐 중국 폰들 같은 경우는 계속 있었고 이게 LG 폰도 있었고 그다지 새로운 기능인지 모르겠어요. 사실 왜 이제서야 추가가 됐냐 하는 생각이 오히려 저는 드는데 그렇게까지 핵심 기능은 아니지 싶어요. 개인 설정에서 뭐 사진을 넣어가지고 자기 사진을 배경화면으로 설정하면 배경화면에서 색깔을 그 컬러를 뽑아가지고 이 테마 컬러로 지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뭐 그런 것들은 뭐 꽤 신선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으로 탐색 단추 변경이 있어요. 탐색 단추 변경에서 순서를 바꿔가지고 갤럭시처럼 만든다든지 아니면 잠깐만요. 뒤로를 요렇게 해야 갤럭시 같은 인터페이스 요렇게 되겠죠. 반대구나. 요렇게 하면 되는데 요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요런 추가적인 기능들을 여기다 부여를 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추가적인 기능이 한 번에 하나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아이콘을 5개를 놓는다든지 6개를 놓는다든지 하는 기능은 전혀 안 돼요. 이건 뭐 크게 대단한 기능은 아닌데 여하튼 순서를 바꿀 수 있다는 것만 해도 뭐 충분히 뭐 가치는 있지 않을까 싶어요. 뭐 그 외의 기능들은 롤리팝으로 업데이트되면서 인터페이스가 조금씩 변한 것들인데 사실 센스 인터페이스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번 인터페이스도 역시 불만은 없어요. 안드로이드는 5.0.2에 센스는 7.0인데 이런 것들은 뭐 HTC에 제가 항상 기대하는 것들이고 이번 인터페이스들도 상당히 깔끔하고 세련되게 잘 뽑아냈죠. 아이콘들이나 컬러톤 같은 거는 뭐 저는 안드로이드에서 최상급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불만은 없어요. 디스플레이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 HTC M8부터 디스플레이는 뭐 타의 추종을 불허했죠. 슈퍼 HD 3인데 뭐 당연히 좋아요. 당연히 좋은데 문제는 개선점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M8에 들어간 것과 완전히 동일한 디스플레이여가지고 뭐 사실 이거는 말하기 민망할 정도로 뭐 전혀 개선 사항이 없어요. 사실 그것보다 더 불만인 거는 카메라예요. 카메라가 정말 형편이 없어요. 2015년에 카메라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사진이 뭉개지고 저조도에선 초점 못 잡고 느리고 이거는 정말 카메라 면에서 사실 카메라가 살짝 튀어나왔어요. 뭐 카메라 디자인 면에서도 제일 많이 바뀐 게 카메라 쪽 디자인이고 M8의 4메가픽셀 울트라 픽셀 카메라도 충분히 형편없었는데 M9에서는 그게 나아지길 바랬어요. 20.7메가픽셀로 올라갔으니까 수치상으로 보고 그냥 일반적인 센서를 썼을 때 요즘 중국 폰도 그냥 이 정도 사진을 뽑아내요. 당연히 잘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정말 형편없어요. 업데이트로 고쳐준다고 했는데 정말 이걸 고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뭐 그냥 조그만 실수들이 아니라 이건 사진 품질 자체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좀 의심스러워요. 이건 21세기, 특히 2015년의 폰에서 나올 거라고는 전혀 볼 수 없는 화질이에요. 뭐 인터페이스 자체는 당연히 괜찮지만, 그리고 스피커도 여기 보면은 붐 사운드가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래서 이퀄라이저들이 준비가 됐고 이어폰을 꽂았을 때도 다른 소리들, 그 이어폰에 맞게 준비된 소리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좋고 뭐 통화 품질이라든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제일 큰 문제점은, 카메라와 더불어 제일 큰 문제점은 스냅드래곤 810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스냅드래곤 810은 뭐 다른 기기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이 친구에서는 뒤쪽에 메탈 하우징이잖아요. 열이 바로 와요. 그러니까 농담 삼아 활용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지금 뭐 그다지 농담하고 싶은 기분도 아니에요. 활용인데 정말 너무 심해요. throttling이 그다지 걸리지 않아요. Z 플렉스 2와는 달리. 그거는 좋은 점인데 대신 열이 엄청나요. 그냥 바깥에서 야외에서 그냥 간단하게 웹서핑만 해도 금방 뜨거워져요. 뜨거워지고 불쾌할 정도로 뜨거워요. 벤치마크 하다가 뭐 다운됐다 뭐 이런 거 지금은 고쳤지만 그 벤치마크 하다 다운되진 않아요. 근데 열이 너무 심해가지고 쓰고 싶지가 않아요. M9의 경우에는 뭐 인터페이스적인 측면에서 아까 충분히 강조를 했지만 여기서 그냥 이런 멀티태스킹 인터페이스라든지 아니면 롤리팝 순정으로도 갈 수 있어요. 롤리팝 순정으로, 아이고, 롤리팝 순정으로 가서 요 멀티태스킹 인터페이스를 롤리팝처럼 다른 인터페이스 쓸 수 있게 선택의 여지를 남겨둔 것 같은 거는 충분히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근데 그런 거 이외에 일단 첫 번째로 너무 변한 게 없고 스냅드래곤 810은 사실 스냅드래곤 800보다 오히려 다운그레이드라고 보고 카메라도 전혀 개선점이 없어요. 이럴 때 다른 경쟁 기종과는 뭐 말할 필요도 없어요. 갤럭시 S6 같은 거랑은 뭐 당연히 말할 필요도 없이 이거는 무조건적인 열세예요. 그거를 떠나서 M8보다 나은 점이 뭔지도 잘 모르겠어요. M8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 M9는 가격이 그대로죠. 650불이에요. 이 가격을 주고 이걸 살 이유는 전혀 없어요. 뭐 조금 더 이뻐졌고 잡는 느낌이 편하고 전원 버튼이 위에서 오른쪽으로 내려와서 사용이 좀 더 편리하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HTC가 R&D가 1년 동안 뭘 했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디자인팀은 물론이고 뭐 기존에도 좋은 디자인이었다는 말로 그거를 벗어나려고 그러면 할 말은 없지만 1년 동안 아무것도 안 했고 어떻게 이런 걸 신제품이라고 내놓을 수 있는지 절대적으로도 상대적으로도 전혀 매력이 없는 아주 처절한 디바이스예요. HTC의 디자인이 마음에 들면 그냥 M8을 사세요. 훨씬 싸요. 성능도 더 좋고 오히려 더 좋다고 말해도 될 것 같아요. 스냅드래곤 810보다는. 자, 좀 안타깝지만 이 회사는 뭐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간 진짜 미래가 없어요. 누군가가 Help This Company를 해야 될 것 같아요. Help This Company. 뭐 그냥 미래가 이대로 가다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9였고요. 뭐 다음 HTC 기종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때 또 재밌게 뵙도록 하죠. 끝.